안녕하세요. 5월 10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믿음의 가정이란 주제하에 가정 첫 번째 말씀 학교라는 제목으로 신명기 6장 6절에서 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로버트 풀검 목사님의 내가 정말 알아야 할 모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라는 책 이야기를 전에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목사님의 의도는 사람들이 실패하는 것은 배울 것을 못 배웠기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유치원에서 인생의 기본 도리를 이미 다 배웠다는 거죠. 그런데 배운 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인생을 실패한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어려서 배운 삶의 기본 도리들을 잘 지켜야 된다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걸 조금 다른 차원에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유치원에서 배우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다 커서 대학에서 배우는 것보다 어려서 배운 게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 가지 연구에 의하면 어려서 배운 것은 평생 간다고 합니다. 그러니 어려서부터 신앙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건 정말로 중요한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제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것은 사람이 태어나서 처음 만나는 가장 기본적인 사회는 가정인데 그 가정에서부터 어렸을 때부터 <laughs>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아버님에게서 성경 이야기를 많이 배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팔베개를 해서 재우시면서 성경의 웬만한 이야기를 하고 또 하셨어요. 그래서 많이 들었고 친숙해졌죠. 제가 교회 학교 갔을 때 성경 공부를 재미있게 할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오늘날 목사까지 된 배후에는 어려서 저에게 성경 말씀을 들려주신 아버님의 교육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정이 말씀의 학교가 돼야 된다. 그것도 자녀가 태어나서 처음 경험하는 말씀의 학교가 돼야 된다는 내용을 가르치는 것이죠. 부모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그 가정의 환경을 말씀을 접할 수 있는 환경으로 만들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그 일부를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7절부터 읽으면요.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여러분, 눈에 띄는 모든 곳에다 하나님 말씀을 문설주에도 여기저기 곳곳에 심지어는 손목에 미간에까지도 붙여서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말씀과 더불어 성장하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을 말씀의 학교로 만들어야만 된다는 거죠. 가정은 다른 데와는 다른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절대 사랑이 있는 곳이죠. 여러분, 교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 사랑 아닙니까? 그러니 사랑으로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곳, 가정을 빼고 다른 것을 이야기할 수는 없겠죠. 우리 영락의 성도들, 또 이 영상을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이 우리 자녀들에게 생애 처음 만나는 말씀의 학교가 되길 바라고, 그래서 이들이 말씀을 잘 배움으로써 하나님의 사람으로 건실하게 성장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가정을 우리 자녀들이 말씀을 배우는 학교로 만들게 하여 주옵소서. 환경을 그렇게 만들고 어려서부터 그 자녀들이 말씀이 가슴에 깊이 아로새겨지도록 가르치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말씀의 사람으로 성장한 저희들의 자녀들이 말씀에 약속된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